가장 재미없는 걸로 바꿔버린다면? <laughs> 가봅시다. 2AP, 3AP. 아, ADP 밸런스 좀 인베 완전 약한 조합. 빠지면서 와드 넣었어야 되는데. 딜교 너무 잘 됐다 이거. 이러면 초반에 기분 좋게 스타트. 기분 좋죠? 딱 이 정도 선에서 줄 타는 게 좋긴 해. 너무 막 앞에서 하는 것보다. 좋은데 이게 서폿을 때려놓으면 결국에 서폿은 피 채우기가 빡세가지고 정글 안 보여서 이거 한번 빼긴 해야겠는데? 깔끔하게 죽었다 이거. 근데 저건 저렇게 안 하면은 못 잡아서 스펠 다 쓴 건데. 집턴 많이 꼬았다. 유의미해요. 집턴 저렇게 꼬면은 라인 다 태워서. 아, 스킬 하나도 안 맞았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내가 잡아줬다 이거는. 직스라 사실 다이브 당하진 않을 것 같은데? 애쉬 6이라서 애쉬 궁만 안 맞으면 사실 안 죽긴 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캠프 먹을 거 있지 않나? 그거 봐주면 돼서. 영양가 있는 백업.
결국에 게임이 이렇게 백업 백업 가는 싸움이 되면은 바드 입장에선 엄청 개꿀이긴 해. 왜냐면 내가 엄청 편하게 움직이는 여건이니까. 에? 뭐임 이건? 이러면 시야 잘 열렸죠? 요즘 좀 느끼는 건데 집에도 좀 좋은 것 같아, 서포. 진짜 무난함의 극치랄까? <laughs> 무조건이긴 해 저건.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라 그냥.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뒷일은 해줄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두긴 했다. 잠깐만.
학살 중입니다.
나 기발 때문에 살았는데.
처치했습니다.
개꿀. 구도가 많이 무너졌다 이러면. 무난하게 갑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고 이제 그냥 안쪽 정글 시야 따는 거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GG.
소환사.
저 원래 첫상에 이런 거 가야 돼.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